그 누구도 감히 쉽게 발을 들일 수 없는 늪지대에 사람이 살고 있다.
늪에서 헤엄치고 다니시는 할머니가 한 분 계십니다. 아마 나이는 한 70이 좀 넘었을 것 같아요.
늪에 들어가서 그 가물치고 붕어고 잉어고 손에 잡히다 다 맨손으로 잡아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존재일걸요. 저 육지 해녀.
바다가 아닌 육지의 해녀라고요. 원시 자연을 그대로 품고 있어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내륙 습지 우포늪. 이때 늪지대 한복판에 있는 사람 한 명이 포착됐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늪지대를 헤엄쳐 다니고 있는 이 할머니가 바로 주인공?
실례합니다.
예, 누구세요?
저기 MBN 특종세상에서 왔는데요, 형님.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근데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우포 늪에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어머, 여기 물고기가 잡혀요?
예.
뭐가 잡혀요, 어머니?
아, 지금 물고기를 잡았는데요. 오, 물고기 보세요. 오, <laughs> 와, 놓치겠다.
우와.
해녀의 필수품인 태왁 대신 대야를 달고 물속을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할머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맨손으로 우포늪을 누비는 마지막 육지 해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한때는 쓸모없는 땅이라 외면받았지만 육지 해녀 할머니에겐 평생을 기대어 산 삶의 터전이었다는 우포늪.
우와, 한 마리 잡혔다. 우와, 크다. 우와, 이거는 참붕어, 참붕어. 나는 물고기라고 말하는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laughs> 잡았습니다. 물고기. 붕어.
손만 집어넣었다 하면 물고기를 낚아내는 할머니.
우와, 이거는 엄청 크다. 이거는 뭔고? 엄마 무서워. 뭐 너무 커. 엄마 뭐야? 아, 잡았다. 우와,
이번엔 월척을 낚으셨군요.
이거는 잉어 될라 하는 거다. 잉어 될라 하는 거. 쭈리기라고 말하는데 쭈리기. 오, 큰 거 잡았다. 오, 아, 기분 좋아.
와, 가만히 있어. 도망가지 말고. 아이고 힘들어.
물질 경력만 40년, 늪에 한번 들어가면 빈손으로 나오는 법이 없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전에 잡은 거 참붕어.
장비 하나 없이 맨손으로 월척을 낚아내는 그 비결이 궁금한데요.
어떻게 잡아요, 어머니 그거?
야들이 날씨가 추우니까 뻘 속에 이래 묻혀요. 그러면은 탁 두 손을 합쳐가 잡아버리면 도망이 못 가지요.
아, 이게 뻘속에 있는 그 잡는 거예요?
예, 이렇게 겨울 잠자면은 한 손으로 하면 놓치잖아요. 그래 두 손으로 이렇게 탁 잡아. <laughs>
아, 어머니 뭐 잡으셨어요?
아, 이 우포늪에 사는 자연산 붕어에.
아,
어우, 너무 예쁘지? 엄마 무서워.
어떻게 잡았습니까?
<laughs> 아이고, 내가 장비로 잡지.
아, 장비로.
예.
갈쿠리 같은 건가?
아니, 이 잠수복 장갑이 장비인데 내 손이 장비지요.
<laughs> 얘는.
<laughs> 이거는 말밤 크는 거.
아, 말봐.
우리 초등학교, 국민학교 3학년 때 야가 자연책에 마름이라고 나왔어.
맞아, 맞아. 이런 거 삶으면 이게 고구마 색깔 나지?
하얗어, 안에 밤처럼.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밤 열매 같다 해서 이름 붙여진 물밤은 잘 알려지지 않은 우포늪의 별미라는데요.
알맹이가 안 나와.
손으로 진짜 잘 잡으시네요.
예. <laughs> 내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우포에서는 해녀입니다.
관광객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 인사인 육지 해녀.
하나, 둘, 셋.
우포늪 유일한 육지 해녀와의 만남, 기념사진 놓칠 수 없겠죠.
잠깐 쉬었으니까 더 큰 거 잡아올게요.
네, 또 뭐 잡으시려고요, 어머니?
아, 뭐 물고기, 가물치, 잉어 막 잡히는 대로. <laughs>
또다시 맨손 물질을 시작하는 육지 해녀. 우포늪에 사는 건 뭐든지 다 잡을 수 있다는데요. 과연 이번엔 어떤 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점점 더 깊은 늪으로 들어가는데
우와, 이 뭔지 뭐지?
서서히 입질이 오는가 본데요.
우와, 아버지 도망 안 가게 도와주세요. 우와, 엄마 이 뭔데? 우와, 뭔데 이래 힘이 좋노? 아이고 아버지. <laughs> 발을 못.
육지 해녀에게 잡힌 이 녀석, 얼핏 봐도 씨알이 굵은 대어인데요.
우와, 아이고, 우와, 아이고 뭔고 모르겠다. 너무 뛰어갖고. 아이고,
힘이 얼마나 센지 아직도 꿈틀대는 녀석.
나보 된다.
와, 이게 뭐예요, 어머니?
가물치네요, 가물치.
가물치.
와, 아우, 아버지.
오우씨, 깜짝이야.
<laughs> 도망갈라 근다 자꾸.
힘좋기로 유명한 가물치를 맨손으로 낚으셨네요.
가만히 있지요. 앉아, 푸드덕 안 되잖아.
제 아무리 힘 좋은 가물치라 해도 40년 경력의 육지 해녀 앞에선 꼼짝 못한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든다.
우포에서 나고 자라 이곳에서 한평생을 살았다는 육지 해녀 임봉순 할머니. 마지막 육지 해녀로서 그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여기.
아, 여기요?
예.
할머니를 따라 집에 도착한 제작진. 그런데 집이 어째 좀 어수선합니다.
뚝이 터져가지고 물이 여기까지 다 차가지고 그래가 이 집이 정리가 안 돼갖고 좀 지저분해요.
네. 네. 아. 아.
지난 8월 홍수가 나면서 집이 침수된 흔적이라는 할머니. 그런데
어머니, 이거는 뭐예요, 여기는?
어디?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요, 이거.
집 뒤편에까지 박스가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아이고, 막 뚝이 터지가 물이 막 여기까지 오는 바람에 막 뚝에 막
바쁘다는 핑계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오늘날까지 오게 됐다는 할머니. 버려진 집이라 해도 믿을 정도인데요.
아이고 너무 정리가 안 되지요.
이야, 어머니. 이야, 여기 이거 너무 정리 안 된 거 아니에요, 어머니?
<laughs> 혼자 있으니까 내가 주 5일은 면사무소 공공근로도 나가지. 또 <laughs> 70년 만에 논밭에 뭐 또 씨앗도 뿌려가지고 지금 농번기철이라 수확하는 시기지. 또 우포늪도 나갈라 그러지. 또 뭐 저거 뭐고 재활용 박스도 수거해 올라 그러지. 이러니까 막 너무 바빠가지고.
네.
<laughs> 아이고 어쩌면 되겠나.
제 발 디딜 틈이 없네요.
<laughs> 그래요.
몇 달이 지나도록 방치된 짐들, 청소가 시급해 보입니다. 잠시 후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할머니.
우리 아들 같은 손님이 왔으니까 내가 이거 손질해가지고 맛있는 찜 요리 해주려고.
제작진을 위해서 특별히 잉어찜을 해주신답니다. 귀한 손님에게만 대접한다는 잉어 요리, 각종 싱싱한 채소에 우포늪에서 잡은 자연산 잉어 2마리, 여기에 할머니표 양념장으로 만든 잉어찜, 우포늪에서 직접 잡은 다슬기를 듬뿍 넣어 만든 된장찌개까지.
정성이 듬뿍 들어간 가을철 보양식으로 이보다 더한 건 없겠죠.
아유, 맛있게 요리가 됐나 보자.
자, 어머니 냄새 정말 좋네요, 이게.
많이 맛이 있어야 되지. 냄새만 좋으면 되나 아버지.
냄새만큼이나 맛도 합격점일까요?
아유, 맛있다.
어머니 잘 됐어요, 간이?
<laughs> 몰라, 서울 사람들은 간을 짜게 안 먹으니까 간이 맞는가. 아유, 이거는 된장인데 맛있게 끓여줄까.
장장 2시간에 걸쳐 완성된 다슬기 된장찌개와 잉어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빨간 양념에 푹 끓인 오늘의 야심작 잉어찜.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아유, 내가 아들 같은 손님들이 왔다고. 아, 이거 너무 자연산 귀한 거니까 한번 먹어보세요.
와, 진짜 부드럽네, 이게요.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어머니.
부드러워요. 모르겠어. <laughs>
비린맛까지 확실하게 잡은 잉어찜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피디아자 지금 몇 살이에요?
예. 올해 39이요.
아유, 우리 딸하고 어쭈 또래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오.
아유, 나도 항상 아들이 낳고 싶었는데 비디 같은 아들이 생겼으니까 엄청 더 좋네.
예.
한번 먹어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그래요.
예, 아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혹시 사람이 그리우셨던 건 아니었을까? 서울에 살고 있는 딸이 유일한 가족이라는 할머니, 제작진을 자식 대하듯 따뜻하게 반겨주셨습니다. 육지 해녀 외에도 인근에선 부지런한 걸로 유명하다는 할머니, 가만히 앉아있는 법이 없답니다.
어머니, 여기가 어디예요?
예. 여기에 요게 뭐고 들깨 심어놓은 들깨밭.
네.
동네 지인의 땅을 빌려 틈틈이 농사까지 짓고 있다네요.
아직까지 우포늪에는 뭐 고기를 잡는다든가 하는 게 시기가 좀 일찍 가지고 그래요. 들깨 심어놓은 거 오늘 수확해 보려고 왔습니다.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손수 지은 농산물들을 내다 팔아 생계를 이어간다는 할머니. 쪽파, 율무, 팥, 호박 등 올해 심은 것만 20여 가지. 농사 짓기에도 하루가 부족할 것 같은데요.
아지야, 내가 <laughs> 힘이 없어서 이걸로 몸 펼치겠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밥을 얻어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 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안에 들깨 수확을 모두 마쳐야 한다는 할머니를 위해 제작진도 두 손 걷어붙이고 힘을 보탰습니다.
이 넓은데 어머니 혼자서 다 해요?
혼자서 해야 되지 어떡하겠어요.
이야, 대단하시네.
어디까지 하려 그러면 이렇게 까맣게 익었는 거는 다 수확을 하면 좋지요.
예. 이게 다 까만데요, 지금?
다 안 감았는데 <laughs> 여기 요만 저기만 좀 감았는데.
제작진 오랜만에 힘 좀 쓰겠는데요.
잠시 후 이번엔 수레를 끌고 또 어디론가 향하는 할머니.
아이고, 이거 빨래줄 해도 되겠다. 이게 왜 이래 많아?
할머니 눈에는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데요. 틈나는 대로 폐지까지 줍고 있답니다.
맞네.
집에 쓰레기가 가득 쌓여있는 이유가 있었군요. 물질의 밭농사에 폐지 수거까지 멈추질 않는 할머니. 할머니의 억척스러움은 소문이 자자할 정도라는데 무슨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아, 어머니 이렇게 집에 이렇게 뭐가 많아요?
박스
음,
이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음,
그 뭐고 재활용하는데 팔려고.
음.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많이 모아놓으세요.
그러니까 1톤 화물차가 있으면은 조금씩 모이면 가져가면 되는데 우리가 아직까지 1톤 트럭 화물차가 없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많이 모아갖고 와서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려고 그래 이렇게 자꾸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음, 음.
적은 돈이라도 벌기 위해 폐지를 모으고 있다는 할머니. 한평생 일만 하며 살아온 할머니는 잠시도 쉬질 않는데요.
내일 아침에 두드리는 거 많아.
오늘 정한 일은 오늘 끝내야 직성이 풀린다는 할머니. 일은 늦은 밤이 되도록 끝나질 않습니다.
어머니 왜 이렇게 쉬지 않고 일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 혼자 있으니까 그러는가. 뭐 지금도 가족이 있다 싶으면은 저녁 밥을 챙겨야 되잖아요. 근데 내 혼자니까 <laughs> 이칸다 그게. <laughs>
외로울 때마다 더 일에 매달려 왔다는데.
어떻게 시집을 가게 됐는 거는 큰엄마가 그래. 아기를 놓다가 병원을 가니까 벌써 아마 아기는 죽어버렸고, 그리고 수술을 하려 그러니까 병원에서 아기 집을 드러내야 산모를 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의사 선생님이. 아기를 못 가지니까 우리 아저씨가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주겠다 이거라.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가 3년 만에 힘겹게 딸을 낳았지만 남편의 일 때문에 떨어져 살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그 후로 딸을 홀로 키워온 할머니.
우리 딸이 뭐 얼마나 됐던 거 모르겠다. 한 3살도 안 먹었겠지. 200만 원 받고 앉아 애기하고 내하고 둘이서 이제 여기서 살고 있었지. 근데 집만 있으면 어떻게 사나요? 노력을 해갖고 돈이 들어오야 살 수가 있지. 논밭이 없으니까 그 분식점 하다가 분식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이제 우포늪에 고디를 잡으러 댕겼어.
어린 딸을 홀로 키워야 했던 할머니는 억척스러워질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고생보단 혼자여서 더욱 서러웠던 젊은 날이었답니다.
아침부터 또 분주하게 짐을 챙기는데요.
어머니 저 어디 가시려고?
아, 우포늪에 <laughs> 일하러 갈라고 고기 잡으러.
네.
우포늪에 제집 드나들듯 다닌 지 40년. 한 시간마다 한 대씩 오는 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 길.
근데
현재는 우포늪에 일하러 가는 유일한 주민이랍니다.
내 29살 먹어서부터 논우렁 잡으러 우포늪 가서 일했으니까 엄청 세월이 오래 했는 택이지.
응. 네.
요 버스 통로에 다라이를 가득 싣고 우포늪에 논우렁 잡으러 갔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잖아. 나 혼자뿐이잖아.
40년 세월이 어떻게 흘렀는지 이젠 마지막 육지 해녀가 된 할머니. 29의 물질을 시작해 평생을 살아온 우포늪은 할머니의 인생 그 자체랍니다. 매번 진땀을 빼며 입는 잠수복.
한 1시간 정도 옷을 입는 느낌이 나는 것더라고.
한 시간이요?
예, 이 옷이 그래 몇 가지가 되잖아.
옷을 입는데 1시간 걸린다고요?
차가운 물을 견디기 위해 입는 옷만 무려 5벌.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나이 들수록 물질하는 것보다 옷 입는 게 더 일이랍니다. 늪에 들어가기 전엔 거한 식사보다는 틈틈이 간식도 먹어가면서 배를 채우는데요.
빨리 잠수복을 입어야 되니까. 지금은 내 혼자 작업을 하니까 뭐 대강 뭐 빵이나 우유 이런 걸로 점심을 먹고 말아. 하나 둘 셋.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이고 혼나.
아이고, 물에 들어가기도 전에 지쳐버리겠네요.
아이고 많이 잡아가지고 올게요.
네, 어머니.
아이고 많이 잡아가지고 올게요.
네, 어머니.
또다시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늪으로 들어가는데
아유 이리로 몰려왔나? 여기가 많이 잡히네.
어머니, 뭐가 그리 잡혀요?
이 다슬기예요, 다슬기. 이거 보세요. 많이 잡았지요? <laughs> 다슬기예요.
굵직한 게 씨알부터 남다른 우포늪 다슬기. 잡는 비결이 따로 있는 걸까요?
어머니, 그 안 보고 잡아요?
손으로 감각으로 잡지. 고기도 이렇게 잡는다니까. 고기도 뭐 눈에 보이나? <laughs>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늪에서 오직 손끝의 감각으로 하는 작업.
어머니, 제가 도와드릴까요? 잡는 거?
<laughs> 물에 들어오면 200만 원 괜찮아요. <laughs> 물이요, 물에 잡으러 들어오면 200만 원 벌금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요.
뭐라고요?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돼 허가받은 주민들만이 어업 활동을 할 수 있는 우포늪. 수확이 줄어들자 다른 해녀들은 다 떠나고 할머니만 남았답니다. 그런데 그때
우와, 한 마리 잡았다.
뭐요?
우와, 한 마리 잡았다.
뭐요?
우와, 이거 안 잡히는데.
뭔데 이게?
민물 조개.
아하, 민물에도 이렇게 큰 조개가 있었네요.
우와, 민물 조개. 이거 잘 안 잡히거든요.
깊고 맑은 물에만 사는 귀하신 몸이랍니다. 젊은 시절 논밭 없는 가난한 할머니에게 먹을 것을 내어주고 딸과의 추억이 가득한 곳이기에 더욱더 소중하다는 우포늪.
지는 저래 물에 놀고 있으면 나는 물에 이래 일을 하면은 지하고 내하고 거리가 이래 좀 멀다 싶으면 이렇게 해갖고 있어요. 저 엉덩이하고는 물 밖에 있고 손을 물에 푹 집어갖고 엉덩이는 버뜩 들고 물에 빠진다 <laughs> 물에 빠진다 이렇게 하는 기라. 엄마가 멀리 가갖고 있으니까 엄마하고 지하고 앉아 멀어지니까. <laughs> 그래 키웠어요. 아이고, 이걸로 잡아야 먹고 사는가 싶어갖고. <laughs> 이거 보세요.
요즘은 예전만큼 수확이 좋지 않아 힘이 빠질 때도 있지만 늘 다시 찾게 된다는 우포늪.
이봐라, 이 몇 마리 되잖아.
그런데 오늘은 운이 좋았는지 실한 다슬기를 한가득 잡았습니다.
아이고, 가보자. 저 물이 졸졸 흐르는 곳인데 저렇게 섬이 돼가 있어. 아이고,
작업을 마치고 이번엔 또 어딜 가나 했더니 우포늪 물길을 막고 있는 쓰레기를 치우는데 모두 태풍에 떠내려온 것이라네요.
무슨 사람 쓰레기가 이래 많고. 아이고, 아버지. 영차, 요.
누가 시키지 않은 일이지만 우포늪 환경 지킴이를 자진한 할머니. 어째 해녀일보다 쓰레기 줍기에 더 열심이십니다.
고기 잡는 것보다 더 열심히 일하시네요.
아이고, 이걸로 치워야 물이 맑아지잖아요.
네.
다슬기는 맑은 물에 살거든요. 근데 야들이 막 이렇게 있으면은 물이 깨끗해지겠나요? <laughs> 아자,
우포늪을 터전으로 삼아 살기에 더 두고만 볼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아우 더워 더워. 아우 너무 더워. 좀 도와주실라 해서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너무 더워.
할머니를 돕는 이분은 누구신가요?
아나 더워서. 아, 산불 조심하는 우리 동네 마을 아지아라.
아, 그래요?
예.
집에 방도 안 치우면서 우포늪은 왜 치우요?
우리 집 가마 우포늪을 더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누구랄 것 없이 서로를 도와주는 것, 이게 우포늪 사람들이랍니다.
오일장이 서는 날에 맞춰 시장을 찾아온 할머니.
반가워가지고 밤 지금 팔고 있다.
직접 기른 가지며 호박, 우포늪 자연산 다슬기까지 팔러 나온 할머니.
10,000원 들어올 낀데. <laughs> 다슬기도 가져가서 바로 국 끓이면 돼.
다슬기는 뭐 녹았고 내가 지금 집에 가는 길이 아닌데. 아무래도 할머니 키운 거는 맛있겠지.
지가 그리 생겨. 피부 미용. <laughs> 돈 벌기 힘든다.
손님이 적다 보니 장사는 힘들지만 할머니의 히든카드는 바로 요 우포늪 자연산 다슬기인데요.
<laughs>
우포늪의 마지막 육상 해녀.
한 걸 삶아서.
전국 유일 할머니에게서만 살 수 있는 우포늪 다슬기.
예, 많은지 팔았다, 이제. <laughs> 아이고. 뭐 혹시나 손자 손녀들인데 가면은 뭐 맛있는 거라도 한 개 사주면 좋잖아요. <laughs>
오늘도 쉴 틈 없었던 하루가 지나가고
아이고, 나부대다가 왔더만 아이고 밥을 먹어보자.
야, 어머니 냉장고 뭐가 되게 많네요, 어머니.
하나뿐인 딸이 대학에 가면서 20년 넘게 혼자 살아왔다는 할머니. 딸이 시집을 가고 엄마가 된 후부터는 사는 게 바빠서 얼굴 보기도 힘들어졌답니다.
이게 반찬이 되게 간소하게 드시네요.
아, 내가 우포늪에 일하다가 와서 먹으면은 엄청 밥이 맛있고 나한테는 이거 진수성찬인데요.
네. 네.
<laughs>
잡생각이 비집고 들어올 새도 없이 바쁘게 움직이는 것. 이게 바로 할머니가 외로움을 이겨내는 비결이랍니다. 그래도 쓸쓸할 때면 딸에게 전화를 건다는 할머니.
잘 있나? 아, 오늘 우포늪 갔는데 다슬기도 잡고 <laughs> 많이 잡았어. <laughs> 아니, 고기는 많이 못 잡았고 다슬기는 엄청 많더라.
고된 하루였지만 딸과 손주의 목소리만 들으면 웃음이 그치질 않습니다.
할머니가 사랑해. <laughs> 건강하게 잘 있어. 아, <laughs> 아유, 애기들하고 통화하고 싶는데 잘 시간이라 한다. 아유. <laughs> 내가 제일 그거 한 거는 용돈 줄 줄을 몰라갖고 왜 딸 하나를 키우면서 용돈도 안 주고 키웠을까. 그게 좀 후회스럽다 한 게. 아이고, 정말로 좋아요. 나는 열아들하고 안 바꾸는 딸이라고 해요. <laughs> 아, 됐다.
엄마의 삶의 이유이자 기쁨이었던 딸.
선물 받아와.
남부럽지 않게 넉넉하게 키우지 못한 게 늘 마음이 쓰인답니다.
엄청 귀여워. 100일 지나고 가니까 엄청 더 많이 컸던데.
얼마 전에 얻은 손자 덕에 웃을 날이 더 많아졌다는 할머니. 요즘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답니다. 며칠 뒤 오늘도 역시 분주해 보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대청소를 좀 하려고. 아무리 내 혼자 살지만은 너무 이래 청소도 안 하고 다니면은 딸이 싫어할까봐.
버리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할머니가 집을 치우기로 마음먹었다는데요. 제작진의 도움으로 한 시간여 끝에 말끔해진 방안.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종이라도 무겁다 아닙니까?
그동안 쌓아둔 폐지도 함께 버리기로 했는데요.
아이스박스는 우리가 쓸게요. 아이고, 내가 모을 때는 이걸로 막 일로 삼고 갖다 날랐는데, 아이고, 싫을 때는 막.
산처럼 쌓아둔 폐지까지 모두 처리하고 나니 모습을 드러낸 널찍한 공간들.
나는 받으겠어. 이게
이거 10,000원 받아가 되겠습니까? <laughs>
돈 안 됩니다. 이건 아무도 안 가갑니다. 이제 그렇게 이 계속 신경 쓰지 마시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한평생 우포늪에 기대어 산 마지막 육지 해녀.
우포늪은 내 삶에 살아가는 인생과 같은 늪이에요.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제일 행복한 사람처럼 느껴져요. <laughs>
생명을 품은 우포늪을 닮은 해녀 할머니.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